개그가 결합된 네, 어, 최고의 코미디 퍼포먼스입니다. 네, 퍼포, 코미디 퍼포먼스인 만큼 제가 또 정말 여러분들이 기대를 하실 것 같은데 정말 기대를 하시는 분들께 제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들어주실 건가요? 네, 그러면 <laughs> 그대로 일어나서 조금만 앞으로 한 네다섯 발자국만 앞으로 좀 와도 괜찮을까요? 왜냐하면 코미디 공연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앞에서 집중하면서 보셔야 더욱더 재미를 느낄 수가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네, 아, 네, 앞쪽으로. 그렇죠. 네, 제일 앞쪽에 앞분들이 조금 더 잘 잡아주셔야 돼요. 한 두 걸음만 더 오세요. 우리 카메라, 네, 그렇죠. 네, 조금 앞으로 오시고, 네, 나머지 분들도 앞쪽으로 오셔서 우리 코미디 공연은요, 네, <laughs> 정말 앞에서 자세하게, 네, 저희가 또 중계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눈으로 봐야 더욱더 네, 몇 배로 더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와, 오늘 오신 분들 제가 설마 이렇게 옮겨주실까 했는데 다들 옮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그에 보답하듯이 저희가 더욱더 재밌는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 오시면서 이제 에어 빈백도 같이 막 들고 옮기시는데요. 네, 어, 혹시나 공연 다 보시고 집에 가실 때 우리 돗자리를 비롯해서 에어 빈백은요, 우리 네, 저희가 받았던 곳으로, 네, 저희가 대여해드린 곳으로 다시 네, 가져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공연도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laughs> 잠시만요. 목소리가 전혀 안 된 것 같아요. 아까 공연할 때도 공연만 끝나면 박수치고 함성도 안 나오던데, 네, 연습 한번 할게요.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어, 목소리가 이제 나오고, 네, 박수도 잠시 후에 조금 더 크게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뭐 여러분들, 네, 재밌기 때문에 저절로 박수도 나오고 웃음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또 여러분들 엔돌핀을 네, 마음껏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네, 힐링하는 네, 프로그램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네, 여, 어, 정말 네, 일반 마술과는 달리 리얼한 연기와 또 캐릭터로 네, 극의 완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또 관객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고, 네, 오늘 또 체험 같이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네, 또 선물도 드린다니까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코미디 퍼포먼스 팀 우카당카 여러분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에 왔다!
아유, 뭐요? 아?
뭐요, 앙어?
어?
아, 지지, 에어,
에이, 어, 요, 에이, 우, 우, 야야야야,
아, 야, 어,
어,
아, 이, 와, 나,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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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요, 예.
Oh, no, no, no.
야, 응?
아, 뭐, 자, 자, 어, 하, 야,
야,
에이,
에이, 에이, 아이, 핫, 핫, 와!
에이, 어,
에이, 아, 어여뻐, 에이, 뭐, 어여뻐,
어,
음, 핫, 핫,
어, 요메!
오,
요빠!
어,
어, 어, 어! 어!
예, 왜 와? 오,
와! 와! 와!
오,
어, 어, 야, 와우! 와우! 어, 어, 어! 와우! 와우!
오,
Come on.
어, 야, 음, 헛, 음, 짜, 아, 짜, 어, 어, 으, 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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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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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어이, 아, 에, 에휴,
헛, 헛, 헛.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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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야.
어, 음, 헛, 허, 음, 오, 야, 음, 어,
에이, 에이, 뭐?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오, 오,
음, 어,
와야호, 오,
어, 에이, 어, 음, 헛, 어, 짭, 짭,
아, 오,
오, 예,
어,
오, 에이, 아, 음, 헛, 헛, 음, 헛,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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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 음,
어, 헛, 바라라라라라라랑, 헛, 어, 어, 어,
와야호,
그자, 어, 음, 오, 야, 음, 와, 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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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
네, 헛,
예. 예.
맞아. 어야. 어짜. 어. 어짜. 어짜.
어, 이제 뭐,
어. 어짜. 어. 어짜.
아주 좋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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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응.
오, 어, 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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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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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 에, 에, 어, 어, 어짜, 아, 어, 어짜, 어, 어짜, 아, 어짜, 아, 어짜, 어, 어짜, 오, stop, stop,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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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Yeah.
Did you never worry that I
No, no, hey. 이거야. 어, 오케이.
나의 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어,
자꾸 가슴이 시려.
어, 어,
그대를 바라볼 때면 모든 게 멈추죠. 언제부턴지 나도 모르게 였죠. 어느 날 꿈처럼 그대 다가와 내 맘을 흔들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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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no no.
아니지.
아, 이게 뭐예요?
아,
어,
어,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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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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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Thank you. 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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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엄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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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예.
어, 엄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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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에? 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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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Bombastic, I like your bum, bum, bum. Bombastic, I like your bombastic, eh, oh. Bombastic, je veux ton bombastic, eh, oh. Bombastic, I like your bombastic, eh, oh. Bombastic, je veux ton bom, bom, bom.
Let's dance!
Hey baby, hey baby, baby, hey baby, baby. Montre-moi ton corps de rêve qui fait, qui fait tout le body, body. Je bouge ton body, tout le monde te regarde et applaudit. Oh, t'es belle et sexy, hey, on va le body.
Je veux te voir bouger, vas-y remue tes formes. Suis-moi, tu vas kiffer, pas moyen que tu dormes.
Thank you.
Hey baby, hey baby, montre-moi ton corps de rêve qui fait, qui fait tout le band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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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dit,
Thank you. Good, good, good. Thank you. Good. Okay, no, no, no.
Bombastic, I like your bombastic, eh oh. Bombastic, je veux ton bombastic, eh oh. Bombastic, I like your bombastic, eh oh. Bombastic, je veux ton bom, bom, bom. Hey baby, hey baby, baby.
Oh.
Bombastic, je veux ton bombastic, eh oh. Bombastic, I like your bombastic, eh oh. Bombastic, je veux ton bom, bom, bom.
Okay. Okay. Good. Okay. Okay. Moving. Okay. Okay. Oh, bad boy. Okay. Okay. Okay.
제 연기를 잘하면 선물이 있습니다.
Okay. Thank you. Uh, ah, yeah, yeah.
자리 바꿔. 자리 바꾸는 거예요.
Good. Yes, good. Good.
아, 암행어사. 아, 암행어사 출두요.
Okay, good. Hey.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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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kay. Oh. And. Oh. Go. Oh. Oh. Oh.
Me too, me too, me too, me too, me too, me too, me too.
No, no.
그 me too, me too, me too.
You. Okay. Good. Back. And you look at. Hey, yeah. Oh. Okay. Okay. You. Okay.
And you look at this. You. And you. One, two, three, and four. Good. Look at me, okay? Okay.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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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Okay, go.
One, two, three. 네, 내려놓으시면 돼요. 자, 가운데로 보여주세요. No, no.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어, 이렇게 제일 잘하는 분한테 선물 드리기로 했잖아요. 그죠? 네, 제가 개인적으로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박수 크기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바보 스텝이 잘했다. 박수! 어, 누가 봐도 친구인 줄 알겠어요. 좋습니다. 현재 일 등이십니다. 축하합니다. 아, 여기서 끝났으면 좋겠죠? 좋습니다. 자, 이번 두 번째, 춘향이가 잘했다. 박수! 오, 네, 춘향이가 좀 더 컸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우리 나쁜 사또가 잘했다. 박수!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몽룡이 잘했다. 박수! 어, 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춘향이가 제일 큰 것 같았습니다. 춘향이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선물은요? 우리 한국의 전통 선물이죠? 복주머니를 선물해 드릴 거고요. 안에는 어, 다양한 상품이 들어있습니다. 아, 이거입니다. 자, 이거고요. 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재밌게 그래도 힘들었지만 연기를 또 잘해주신 우리 외국 손님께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창피하니까 빨리 들어가세요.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디 넘버원 퍼포먼스 팀 우카탕카였고요. 어, 이렇게 또 야외에서 또 즐기시면서 또 가족들과 좋은 추억을 보내시고 계십니다. 어, 지금까지 재밌게 즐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 네, 만들어주신 우리 우카탕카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